뭐랑 마실까? 안주 초하 연구 구독.
정말 좋은걸?
자, 오늘은 스팸 김치볶음밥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들을 보시면 파, 진간장, 식용유, 그리고 집에 있던 김치, 참기름, 스팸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계란과 저거 있는 거는 어, 없어도 됩니다. 있어도 되고요. 자, 집에 있던 스팸을 반만 썰어줍니다. 반만. 너무 잘게 말고 적당히 썰어주세요. 네, 썰고 나서 돌려서 반대로 썰어줍니다. 상상상상. 네, 다 썰었으면 집에 있던 김치를 네, 썰어줍니다. 이파리 말고 줄기 부분, 하얀 부분 써주세요. 식감을 위해서입니다. 다 썰었으면 그 위에 설탕을 뿌리고 버무려줍니다. 네. 그리고 집에 있던 아삭한 게 있으면은 같이 썰어주세요. 달군 팬 위에다가 파를 넣고 파기름 내줍니다. 파기름 냄새가 올라오면 이제 스팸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네, 볶다가 이제 좀 익었다 싶으면 아까 썰어놨던 김치와 아삭거리는 거를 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볶아주세요. 좋습니다. 이쯤 되었을 때 밥을 넣어줘야 하는데 밥은 국그릇으로 한 공기만 넣어주세요. 좀 간이 안 맞다 싶으면은 밥을 좀 넣어, 더 넣어주세요. 볶습니다. 예, 볶고 있다가 밥을 한쪽으로 몰아줍니다. 그리고 구석에다가 진간장을 한 숟가락에서 한 숟가락 반 정도만 넣고 태우듯 볶아줍니다. 그러다가 이제 밥과 함께 같이 섞어주세요. 간장을 왜 태우냐면은 태우면서 단맛이 살아나요. 단맛이. 그리고 이쯤 되면 옆에다가 프라이팬 켜고 네, 계란을 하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먹어도 되지만 참기름을 조금만 넣고 다시 볶아줍니다. 그리고 혹시나 집에 치즈가 있으면 치즈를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아까 옆에 놔뒀던 계란을 그대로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깨를 뿌리면 네, 이렇게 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죽이네.